죽고 다시 살다. 요한복음 8장과 로마서 7장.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간음 중에 잡힌 여인과 로마서 7장의 율법 남편에게 매임받은 이 두 여자의 공통점은 율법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우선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생각해보면 나 역시 율법 앞에 확연히 드러난 죄인이라는 사실이다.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실제 간음을 한 것만을 죄로 여기는 풍조는 물론 당연하다 하겠으나 하나님의 차원은 이보다 훨씬 깊이 죄 문제를 다루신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만큼 우리가 그 앞에 설 수 있는 차원을 원하신다는 것이다. 간음 중에 잡힌 여인과 그 여인을 돌로 치려는 사람들의 차이점은 바로 드러난 죄와 드러나지 않고 숨겨진 죄의 그 차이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죄의 속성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 죄의 본질은 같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자각토록 하셨다. 간음은 곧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라고 지적하셨으며 살인 또한 남을 미워하거나 화를 품고 속으로 욕을 하는 것 또한 살인이라고 단정하셨다. 골로새서 3장 5절에는 특별히 다른 우상에게 절을 하거나 숭배하지 않더라도 탐심 자체가 곧 우상 숭배라는 말씀이 있다. 꼭 궤휼이 아니더라도 양심에 위배되는 마음이나 행동을 비춰보면 우리의 죄상은 여실히 드러난다. 이로 보건대 성경의 하나님은 우리의 깊은 내면을 살피시고 마음까지도 완전히 거룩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읽어낼 수 있다. 예수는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돌로 치려는 사람들에게 분명 겉으로만 거룩한 척하는 위선을 들춰내시고 율법의 차원이란 단지 겉으로 드러난 것만이 아닌 양심에 비추어 이미 마음에 품은 것까지를 포함하신다는 사실을 지적하셨을 것이다. 그리고는 돌로 치려는 사람들을 보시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라고 엄중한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그러자 양심의 가책을 받아 나이 많은 어른으로부터 차례로 슬며시 돌을 내려놓기 시작했고 서서히 그 자리를 피해 빠져나갔다. 이는 그의 유언과 땅에 쓰신 글씨 그리고 양심을 찢는 듯한 음성은 주님 앞에 끌려온 그 여인의 처지와 하등 다를 바 없음을 자각했을 것이다. 나중에는 오직 예수님과 여자만 남게 되었다. 이는 율법의 완벽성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다시 로마서 7장의 여인을 생각해보면 그녀 역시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의 처지와 하등 다를 바 없다. 율법이란 속박에서 죄가 완연히 드러난다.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죄의 차원을 넘어 내 속에 잠재하는 죄의 속성이 존재하고 있음을 사도 바울도 지적하고 있다. 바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는 육신 자체가 결국 죄의 근본임을 밝혀낸 것이다.
그리하여 바울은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며 한 법을 깨달았다고 선언하고 있다. 우리는 죄를 붙잡고 있는 근본 죄성의 실체를 알게 된다면 우리의 노력이 아무리 숭고하다 해도 그 정체를 완전히 지워 없앤다는 것에 대한 한계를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은 몸도 마음도 흠도 결도 없는 완벽한 상태를 원하기 때문에 이 최상의 거룩함을 완성하기에는 너무 고통스러운 짐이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선한 율법은 오히려 내게 정죄의 화살이 되어 나를 고통스럽게 한다. 그렇지만 그 정당성과 밝음을 어찌 부정하다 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완전히 이뤄내지 못하는 내게 항상 갈등의 씨앗은 존재하게 마련이다. 다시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의 현장에 돌아가 보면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 이는 죄인을 정죄하여 여자를 돌로 칠 수 있는 예수님이었지만 용서를 베푸셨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이는 로마서 7장의 여인이 어떻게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의 뼈대를 보여주는 밑그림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며 죄의 결과에 따른 형벌은 아주 당연한 것으로 간음한 여인은 법의 심판대로 죽어야 마땅하다. 그런데 그 죽음을 만약 대신해 준 사람이 있다면 그녀는 그 심판을 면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간혹 철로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어떤 사람이 살려놓고 그 살린 사람은 죽었다는 기사를 읽어볼 수 있었을 것이다. 그 사람은 죽을 사람의 죽음을 대신한 은인이 될 것이다. 이러하듯 나 대신 형벌을 받아줄 사람이 있다면 나의 죄과는 면하게 된다. 이렇듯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 대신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다. 그 차원을 로마서 8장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율법의 저주를 홀로 감당하시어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내어주셨으므로 그 여인의 저주는 끝난 것이 된다. 이는 율법의 속박에 얽매인 여인에게 자유를 주신 것은 마치 노예가 노예 주인에게 얽매여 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노예를 풀어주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그렇다면 이 여인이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역시 그리스도다. 율법도 또 그 주변을 둘러싸서 돌로 죽이려 했던 사람들도 답은 아니었다. 여기서 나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로마서 7장의 여인이 해결점을 찾는 구체적 정황을 들여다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성경을 더 묵상하였다. 7장의 갈등은 율법과 여자, 즉 율법과 나와의 갈등 관계로 이는 내 안에 육신인 죄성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 죄의 본성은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 내 욕구를 충동질해 성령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육신에 자꾸 빠지게 한다. 이를 강렬하게 지적하는 것은 바로 율법 남편이다. 그러므로 내게는 이 여인처럼 마음의 평화가 없다. 그렇다면 로마서 7장의 비유처럼 남편이 죽든 여자가 죽든 누군가 죽어야 하는데 율법 남편은 거룩하고 선함으로 그 자체가 죽을 수 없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계율과 명령은 쉽게 폐기할 수 없다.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내가 항상 문제인 것이다. 그렇게 내가 죽는 것이 해결책이다. 물론 내가 목숨을 끊으면 영육 간의 갈등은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아니, 모든 갈등은 끝이 난다. 하지만 나는 실제 목숨을 끊을 만한 용기도 없고 실제 살아가면서 율법의 얽매임에서 벗어나고 싶을 뿐이다. 이 갈등 속에서 나는 오라 공고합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 좀 건져 주십시오 라고 외칠 수밖에 없다. 이 참담한 한탄 중에 우리는 십자가에서 자기 죽음을 본다. 죽어야 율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내가 그 십자가 안에 이미 죽어 있음을 본다는 것은 곧 영적 열림이다. 성령님께서 내게 눈을 열어 그 십자가에서 죽음을 내 죽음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도저히 믿어질 수 없는 사실이다. 2000년 전 십자가에서 나를 죽게 하심으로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다. 광야에서 모세의 지팡이를 쳐다보면 살듯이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사실이 인정될 때 나는 율법 남편에 대해서 죽고 그 사슬에서 벗어났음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스스로 율법 안에서 완벽해질 수 없다. 그러나 그 완전을 이미 이루어 놓으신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라면 그 완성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다. 이제 우리는 죄의 지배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십자가가 필요함을 실생활에서 더 느낄 것이다. 내가 육신에 치우칠 때나 죄의 사슬에서 고통스러울 때면 주님의 십자가가 더 내게 다가설 것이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하며 곧 그 죽음에 내가 죽어야만 남편의 율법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죽음을 깊이 생각해보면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내가 죽을 수 있게 길을 열어놓으신 은혜라는 사실이다. 다시 한번 로마서 6장에서 죽음 세례가 나를 통과함을 되새겨볼 수 있다. 무릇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처럼 이제 그 죽으심으로 나도 함께 장사되지 않으면 로마서 7장의 여인처럼 여전히 죄의 지배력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함께는 연합이며 이 연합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이루가신 사역이다. 또 함께는 완전 동일체처럼 예수의 죽음을 내 죽음과 동일하게 간주한다는 것이다. 우리가 기차를 타고 있으면 기차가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하듯 기차 안에 있으면 자동 한 몸처럼 기차와 나는 하나가 된다. 연합은 곧 함께 된 하나이며 결코 이를 분리할 수 없다. 그래서 주님의 보혈은 죄를 씻는 역할이라면 주님의 십자가는 율법에 대해서도 여자가 죽듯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사실을 선포한다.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죽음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 죽음이 영적 갈등에서 평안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며 은혜의 풍성함으로 죄를 이길 힘을 주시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는 삶은 율법대로 일일이 간섭받는 차원을 넘어 은혜의 힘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이다. 그 삶은 영적 죽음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자칫 자신의 의로 철저히 육신을 깨부수다가 결국 하나님의 의를 부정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것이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 줄도 믿어야 한다. 아니, 이미 함께 살아 내 안에 성령으로 자리 잡고 계신다. 이제 우리는 십자가 안에서 율법에 대해서 죽고 성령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생명의 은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면 이 육체적 생명이 끝나도 끝이 아니라는 부활 축복까지 주어진다. 하나님은 언제나 미리 내가 하지 못할 일을 이루게 놓으시고 내게 요구하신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날마다 내 짐을 들 수 있다. 내가 십자가에서 나 자신이 죽었다고 인정할 때마다 율법 앞에서 온전할 수 없었던 자신을 해결해 놓으신 은혜가 더욱 충만하여질 것이다. 아멘. 감사합니다.